그, 그, 그때 시작했던 것이 매달 이어져 가지고 백삼십, 지금 팔 회까지 지난주에 지금, 음, 이루었는데, 어, 끊임없이 함께 참여를 하셨고, 또 지금 저희 행복한 가족 이사로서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시죠. 네, 네.
네, 뿌듯합니다.
어, 어.
네.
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공부하시면서 뭐, 어, 네.
아, 공부, 공부, 공부죠. 왜냐하면 일상에서 예전에는 막 바깥에서 뭐 남편이 문제야, 뭐 아버지가 문제야, 내가 내 가정의 뭐 환경이 남들처럼 좋지 못해서 막 이래 막 탓하는 거에서 이제 이제 마음공부학을 만나서 조금 제가 어, 통쾌했고 또 이 투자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는 제가 또 어릴 때부터 어, 스물아홉에 사실은 직장 생활을 거치지 않고 바로 사업체 대표가 됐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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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음. 탓하고, <laughs> 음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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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,
뭐 어떤 제 굉장히 좋은 기질이라고 보는데 안에서 내 방, 방법을 내 안에 책임이 있으니까 나한테 그 원인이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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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아, 그 아버지를 내가 선택했다 할 때는 아, 왜냐하면 이제 늘 뭐, 저도 뭐, 교회도 가보고, 절에도 가보고, 뭐, 어, 좋다 그러면 어디도 가봤지만, 늘 가다 보면 저한테 힘이 계속 이뤄졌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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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뭐, 이렇게 하면 죄받아.
그러죠. 네, 오케이.
어, 뭐, 어, 이렇게 살면 안 돼.
음, 음,
뭐, 이런 어떤 굉장한 그 강령을 지키지 않으면, 근데 내 삶은 이미 너무 안 지키고 있는 게 많은데, 굉장히 힘을 잃었는데, 오히려 어, 그렇게 내가 선택했어 하고 주권이 딱 쥐어지니까, 아, 그렇다면 이거는 바깥의 거는 내가 어떻게 풀지 못하지만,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투자해 볼 만하고 나는 여기에 올인을 하겠다는 아주 그, 그게 좀 올라왔어요.
음, 규범, 음, 음, 오케이. 아, 어, 오케이. 음, 내가 주인이 되는 거지. 오케이. 음, 네, 네, 음, 음, 네, 네, 네.
그러니까 계속 어떤 갈등이 있을 때마다 내 안으로 찾아 들어가는 것이 일면 그 첫 단추는 굉장히 단단하게 채워졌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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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할 수 있어. 그건 굉장히 좋은 일이고, 예. 그렇게 되면 뭐 계속 그 사실은 현실에서 공부지만 현실을 통해서 계속 나를 보고 나를 보고, 아, 또 거부했던 나를 내가 인정하고 사랑하고 하는 것을 꾸준히 그 마음을 예전에는 아, 왜 이렇게밖에 못할까?
음, 그렇습니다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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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는 왜 이럴까 해서 아, 괜찮아. 이런 나도 인정해. 이런 나도 사랑해 하면서 그 마음을 굉장히 크게 키워온 결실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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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네네. 그래서 그 학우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아마. 그래서 부모님과의 그 아픔을 어떻게 풀었는가.
거울로 본 거죠.
어, 음, 구체적으로 한번.
예, 저희 부모님, 아버지는 굉장히, 음, 어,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제 어린 눈에는 권위적으로 비춰질 수 있고 또 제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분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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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버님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 네,
아버님이 이제 어, 현역 그 직업군인이셨고 대위로 이제 예편을 하셔서 예편을 하시고도 뭐 월남전도 다 갔다 오시고 예편을 하시고도 그, 그, 그 굉장히 오래전인데 그때 지금 이제 뭐 지금은 사우디니 이제 아랍에 우리 건설이 많이 나가서 그때 초창기에 이제 나가시고 또 그거 끝내시고는 뭐 아무것도 없이 뭐 정말 아버지야말로 뭐 정말 자수성가하신 분인데 아버지 혼자 또 미국을 가셔서 거기서 또 사업을 하시고 예, 그러니까 저희는 아주 어릴 때부터 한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는 늘 아버지랑 떨어져 있었죠.
그러시구나. 네, 네, 네. 음, 음, 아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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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죠, 네. 어, 아, 음, 음, 음. 오, 야, 어, 그 당시로는 참 대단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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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뭐, 어, 이렇게 저는 아버지가 우리한테 사랑을 표현한 적도 없, 없었고, 그러니까 어린 눈에는 굉장히 냉정하시고 또 멀리 떨어져 있, 있, 으니까 그렇게 이제 좀 두려운 아버지가 떨어져 있으니까 일면 마음은 좋았던 <laughs> 것도 있었는데, 그, 그 어릴 때는요.
오케이, 어, 음, 음, 어, 무책임하시고, 오케이. 어, 어, 그렇네. 네네.
예. 그런데 뭐, 미국에서 한창 굉장히 사업을 크게 하시다가 어느 날 한순간에 이제 그냥 가방만 들고 홀홀 한 환갑 되실 때 들어오시고 지금 이제 저랑 또 같이 살고 계서 굉장히 권위적이고 냉정하고 매몰차시고 또 그럼에도 지금까지 뭐 아버지가 사업을 실패했어, 뭐 막 내가 이렇게 잘못했어 이런 얘기를 안 하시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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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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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당당하시구나.
나는 할 만큼을 다 했고 하고 싶은 거를 다 했고, 네, 그 모습의 아버지세요.
음,
그리고 어, 또 아주 어릴 때는 또 몇 가지의 이제 어, 저 굉장히 공황 상태에 빠뜨리는 아픔들이 있었는데 뭐, 뭐 아버지가 막 내 목을 조르신 게 조르신 게 그냥 조르신 게 아니죠.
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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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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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분명히 저한테 어떤 이제 사건 때문에 어, 뭐 동생을 이제 잘 못 볼, 못 돌보고 어렸지만 초등학교 한 오 학년, 육 학년이었으니까 그 동생을 잘 못, 이제 잃어버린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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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한순간에. 그러니까 아버지는 나한테 책임을 믿고 어떻게 확 미셔서 이제 죽을 뻔했는데 그, 그때부터 이제 아, 이 아버지는 내가 증오가 싹 텄죠.
어, 음, 음,
이 아버지는 나를 죽일 수도 있는 사람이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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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, 음, 음, 얼씨구, 얼씨구, 음, 음,
아, 그러니까 믿었던, 믿을 수가 없는 <laughs> 사람이구나 하면서 확 이제, 근데 그때 이제 저는 그거는 세워졌어요.
음,
아, 나가 스스로 혼자 살아가야 되는구나, 이 세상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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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부모도 내가 믿을 수가 없는데. 근데 이제 그렇게 살아나왔는데 삶이 굉장히 고달팠어요. 저는 바로 서서 이제 막 나 혼자 뭘 하려 했는데, 예, 그 아버지를 저로 보니까
네, 그렇겠죠. 네네, 음, 음, 어,
어, 문제를 이렇게 지금 보니까 아버지는 굉장히 큰 이렇게 산처럼 계셨는데 나는 어려서 내 어린 눈으로 아버지가 뭐 폭력적이야, 아버지가 제정신이 아니야, 아버지가 뭐 무능해, 무책임해, 이거는 딱 제 마음의 눈높이로 아버지를 보고 있다는 거를 알았어요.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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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내가, 네, 내가 폭력적이고 내가 정신이 없지, 네, 뭐 도처에 발견할 수 있었죠.
그러니까 내가 폭력적이다. 네, 그렇게 보셨다는 거죠. 예. 음, 그걸 절감한 거죠. 네네네.
삶 전체에서 아버지로 보는 것이 그냥 내 모습이었던 걸 계속 발견하면서는 마음일기를 쓰면서는 가장 몸에 먼저 나타났던 증상이 뭐냐면 전혀 내가 아니다 생각했다가 내가 저렇게 정신이 없었어가 아니라 아, 내가 정신이 없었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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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정신을 잃고 살았구나.
음, 음, 음,
내가 무능하구나 할 때마다 아, 이게 무릎이 힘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허물어지는 거예요.
음, 그러죠.
나는 아니라고 생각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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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게 안 살려고 생각했다가 전혀 모르던 나를 발견한, 그러니까 정말 나를 발견하니까 뭐, 이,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일기 쓸 때마다 자꾸 내가 나라고 세워졌던 거예요.
그게 나다는 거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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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무너지고 무너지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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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는 그 몸의 현상이 굉장히 일기를 쓰면서 솔직한 반응이라고 생각해요.
음, 몸의 반응이 나타나죠. 네, 네.
네. 음, 그러면서 그 무너진 나를 또 제가 이렇게 뭐 어제 우리도 캠프에 어, 이 인자가 나와 내가 음의 나와 양의 나가 서로 받치고 있는 거를 캠프에서 나누면서 굉장히 깊었는데 다시 돌아보니까 폭력적인 나, 그 내가 아 그래 그래 내가 폭력적이야 그래도 돼 그런 나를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면서 이렇게 나의 자비심이 폭력이 세워진 것 같고 똑같이 세워지고 또 아, 내가 무책임했구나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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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죠. 네, 네, 네. 아, 음, 음, 음. 오케이. 아, 얼씨구입니다.
내가 가정에 정말 무책임했어 할 때 너무 낙심이 되고 좌절이 돼서 어쩔 때는 일어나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막 바닥에 꿇어지는데 아, 그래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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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그렇습니다. 네, 네.
내가 이 무능을 맛보면서 또 어떤 나의 불효를 맛보면서 그 나를 또 이렇게 일으켜 세우면서 반듯하게 아, 이게 건강한 거구나.
아, 음, 음, 음. 받아들입니까? 오케이. 네. 이미 우리가 온전하다는 것을 보셨다는 거죠.
네, 네.
네, 네, 네.
그래서 오늘까지도 뭐 문제가 없는 삶이라는 거는 죽은 삶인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. 그렇습니다.
늘 어떤 문제를 보는 게 두려웠는데 지금도 다시 또 주저앉으면 다시 또 나를 세우고서 같이 반듯하게 세우고 그래서 음양이 둘이 아니구나.
예, 예. 네. 네, 네, 네. 어, 어. 자신감이 탁 차죠. 예, 힘이 생기죠.
네, 네.
예, 예.
내가 참 온전했었구나.
네, 네.
여태는 내 실패하고 뭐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이런 걸 전부 안 하고 거짓말도 안 하고 이기적인 것도 안 하고 그러려니 너무 삶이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또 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내 안에 갈등이 너무 극심해지는 거예요.
이미. 음, 그렇습니다. 네. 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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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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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어떻게 왜 그렇게 그러다가 아니야.
네, 네. 네, 네.
예, 뭐 깊은 어, 절망을 맛보면서도 거기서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힘들이 하나하나 세워지니까 음, 인생에 문제가 없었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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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오케이, 오케이. 네, 네.
다만 방법을 내가 몰랐었던 거다.
그렇습니다.